자, 다음 중 보기의 매체 운용 시 요구되는 문장력이 높은 순서대로 나열된 것. 여기서 나열해 보셔야 될 건 소책자, 현수막, 전단지, 페이스북, 블로그입니다. 자, 문제 푸는 법. 맨 처음하고 끝만 보면 되죠? 자, 몇 번일 것 같으세요? 문장력이, 고도의 문장력이 필요한 것이 맨 앞에. 뭘 것 같으세요? 소책자. 원장님은요? 현수막, 전단지, 소책자, 소책자. 자, 이게 소책자로 말씀하실 것 같아서 준비를 했습니다. 사실 글에 대한 부담은 소책자가 제일 크실 거예요. 그런데 생각보다 그 매체 운영할 때 효과를 목적으로 한다고 하면, 효과를 보려면 글이 짧은 글일수록 고도의 문장력이 필요합니다. 수필가와 시인, 누구의 문장력이 더 고도의 문장력이 필요해요? 함축을 누가 더 잘해야 돼요? 예, 현수막 한 장으로 마음을 얻는 일이 쉽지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원장님께, 원장님 저랑 학원 동업 한번 하실래요? 전화 주세요. 제가 저랑 학원 한번 하실래요? 전화 주세요. 대충 20자도 안 되는 말. 동업할 생각이 드세요? 안 드시죠? 자, 이렇게 전단 현수막에 담을 수 있는 그 짧은 메시지로 그 사람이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만드는 거 매우 어렵습니다. 관심도 잘 아직 안 가죠? 저런 미친놈 처음 봤는데 나랑 동업하지. 자, 그런데 이런 메시지를 예를 들어서 제가 원장님께 제안서를 A4로 준비해서 드려요. 저는 어떤 사람이고 뭘 할 수 있고 어떤 계획이 있다 하시겠습니까? 그럼 검토를 해볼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쨌든 현수막도 전단지도 목적은 저 사람의 마음을 사는 거였어요. 그 마음을 살려면 짧은 글로 하기가 되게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제가 의도한 답은 현수막입니다. 생각보다 만약에 매체 자체에 공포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페이스북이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글이 작을수록, 적은 말로 얘기를 해야 될수록 고도의 문장력이 요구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러면 거꾸로 내가 마케팅 글쓰기가 취약하다, 해본 적이 별로 없다, 그럼 어떤 거부터 시작하시는 게 옳아요? 긴 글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가장 긴 글이 뭐예요? 블로그입니다. 소책자는 정리된 얘기들이고, 블로그를 쓰면 이건 블로그는 수필이에요. 그냥 편하게 어느 날은 그냥 나 혼자 독백처럼 쓰셔도 되고, 어떤 날은 엄마에게 얘기해도 되고, 자연스럽게 쓰시다 보면 점점 점점 카피라이팅 능력이 좋아집니다. 자, 그러고 나면 전단지도 현수막도 조금씩 쉬워지실 거예요.
마케팅 초보에게 블로그를 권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